정답!
오케이.
우즈. 귀여워.
정답입니다.
천국!
오케이. 오케이.
어떤 CF 찍고 싶으세요?
원해요?
저 마시는 CF나.
아, 음료수.
또 준비돼 있죠.
아.
청량함의 상징 사이다 아니겠습니까?
사이다는 또 한 번에 마셔야지.
아, 이거 실제로 마시나요?
야, 이거.
아니야? 아, 미안해. 요즘에 또 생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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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수를 CF를 찍고 싶군요.
예. 예를 들어서 그 막 제주물도 있고 많잖아요.
네.
이제 그런 되게 깨끗하고 맑고.
혹시 추천하는 거 있어요, 진혁 씨가?
그러면은
사이다죠.
그렇죠. 역시 사이다죠.
사이다 한잔 할래? 할 줄 알았는데 데이트로 가버렸네요.
데이트 할래? 뎁,
부끄러웠던 거잖아. 뎁이었던
데뷔였어, 데뷔였어.
뎁,
그런 거 있잖아요.